안녕하세요. 권미란입니다. 배터리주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주간 기준 배터리주 동향과 뉴스를 체크하는 위클리 배터리 뉴스. 자, 먼저 배터리 8대 종목의 외국인 지분율 3월 19일 수요일 종가 기준과 공매도 잔고 비중 살펴보도록 할게요. LG에너지솔루션 4.42%, 0.05%포인트 전주 대비 감소했고요. 공매도 잔고 0.46%, 포스코홀딩스 29.49% 외국인 비중 공매도 0.1%, 포스코퓨처엠 외국인 9.4%, 공매도 2.45% 비중으로 공매도 잔고 1위고요. LG화학 외국인 31.91%, 공매도 0.04%, 에코프로비엠 외국인 비중 9.95%, 공매도 잔고 3.57% 비중, 에코프로 외국인 20.05%, 공매도 2.79%입니다. 나노신소재 외국인 7.59% 비중이고요. 공매도 1.57%, SK이노베이션 14.37% 외국인 비중, 공매도 0.07%, 금양 5.05% 외국인 갖고 있습니다. 전주 대비 1.44%포인트 외국인 지분 떨어지면서 외국인 지분 오락가락 크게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공매도 잔고가 0.44%, 전체적으로 외국인 지분율이 줄어드는 가운데 포스코홀딩스와 포스코퓨처엠의 외국인 지분율 소폭 전주 대비 늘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배터리 관련 뉴스들 가운데 베스트 5 꼽아보겠습니다. 먼저 5위는 한 번 충전으로 1000km 달리는 배터리 폭발 위험 없앴다입니다. 울산과학기술원 에너지화학공학과 이현욱 교수팀이 한 번 충전으로 1000km를 달리는 차세대 배터리의 폭발 위험을 없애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18일 밝혔습니다. 이 배터리는 양극에 들어가는 니켈의 양을 줄이고 대신 리튬을 더 많이 넣어서 충전 용량을 최대 70% 더 늘렸습니다. 하지만 고속 충전 과정에서 소재 내부에 있는 산소가 산화되면서 기체로 나와 폭발할 위험이 있는데요. 연구진은 배터리 소재에서 산소가 가스로 변하는 것을 막는 기술을 찾아냈습니다. 김민호 박사는 다른 연구들은 산화된 산소를 안정화시켜 기체 형태로 변화하는 것을 막는 데 주력했지만 우리는 산소의 산화 자체를 막는 데 집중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과리튬 소재이며 기존 배터리 대비 30%에서 최대 70%까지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혁신적인 소재입니다. 이론적으로 4.5V 이상의 고압 충전을 통해 배터리 용량을 극대화할 수 있어서 전기차의 주행거리를 최대 1000km까지 늘릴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는데요. 하지만 실제 충전 과정에서 산소가 산화되면서 기체로 방출돼 배터리 폭발 위험이 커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연구팀은 충전 전압이 4.25V 부근에 도달하면 산소가 산화되면서 배터리 내부 구조에 변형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산소 가스가 배출된다는 사실을 규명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배터리 양극 내 금속을 일부 바꿔서 산소가스 발생을 차단하는 방법을 썼는데요. 연구진은 과리튬 소재의 전이금속 일부를 전기 음성도가 더 낮은 원소로 치환하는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이현욱 교수는 다양한 실험과 이론 분석으로 기술을 라이브러리화해 양극재 연구자들에게 소재 개발 방향성을 제시했다면서 에너지 밀도를 높인 폭발 없는 장거리 주행 배터리 소재 개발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4위 K배터리 3사 가동률 40에서 50%대로 뚝, 중국 CATL은 80% 근접입니다. 지난해 국내 배터리 3사가 실적 부진에 따라 공장 가동률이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반면 K배터리의 최대 경쟁사인 중국 CATL은 생산량도 늘리고 가동률도 올랐는데요. 연구개발 규모 역시 CATL이 한국 3사 합산보다 1조 원이나 더 많았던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19일 각 회사가 공시한 사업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LG에너지솔루션의 공장 가동률은 57.8%로 전년 대비 11.5%포인트 줄었습니다. 같은 기간 SK온은 87.7%에서 43.8%로 43.9%포인트 하락했고요. 삼성 SDI는 전기차에 공급하는 중대형 배터리 가동률을 따로 공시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CATL의 가동률은 70.5%에서 76.3%로 올랐는데요. 특히 총 생산 능력이 확대된 가운데 실제 생산량이 더 많이 늘면서 가동률 개선으로 이어졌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CATL은 탄탄한 내수에 더해 해외 시장에서도 가성비 좋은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앞세워 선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CATL을 비롯한 중국 배터리 기업들은 보조금 인재 양성 등 정부의 막대한 지원을 등에 업고 글로벌 시장에서 영향력을 키우고 있는데요. R&D도 한국 기업들보다 더 큰 규모로 투자하며 경쟁력 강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지난해 CATL의 R&D 투자 액수는 186억 위안, 약 3조 7천억 원으로 LG에너지솔루션 1조 9천억 원, 삼성 SDI 1조 3천억 원, SK온 2,800억 원 등 한국 배터리 3사 합산 2조 6,600억보다 약 1조 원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CATL은 지난해 매출은 전년 대비 9.7% 감소했지만 순이익은 15% 증가한 가운데 지난해 순이익의 50%인 253억 7천만 위안, 약 5조 1천억 원을 현금 배당과 특별 현금 배당 형태로 지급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미 올해 1월 24일에 54억 위안, 약 1조 원을 특별 현금 배당했다고 하는데요. CATL은 유럽 현지 공장을 구축한다는 소식도 내놨습니다. 이미 완공된 독일 공장은 생산 규모를 키우고 헝가리 공장은 올해 내 1단계 건설을 마칠 예정이고요. 다만 CATL은 미국 내 프로젝트 진행 상황에 대해선 언급하지 않았죠. CATL은 지난해까지 4년 연속 글로벌 1위 배터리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럽을 계속해서 적극 공략하고 있는 중국 배터리. 그런 가운데 유럽 전기차 시장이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지만 국내 배터리 업체들의 출하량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 업계가 기대를 걸었던 탄소 배출 규제 강화 이후 오히려 값싼 중국산 배터리를 선호하는 현상이 확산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국내 배터리 업계는 최근 유럽 연합이 발표한 EU Action Plan에 한 줄기 기대를 걸고 있었는데요. 중국 배터리 업계의 역내 확산을 막기 위해 배터리 공급망 전반의 유럽산 비율을 높인다는 내용이죠. 향후 2년간 배터리 업체 생산 라인 확대에 18억 유로, 약 2조 8천억 원을 지원한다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다만 국내 업체들도 유불리를 쉽게 확신하지는 못하는 분위기입니다. 유럽 내 완성차 업체들의 중국 배터리 선호가 상대적으로 높은 데다 중국 업체들도 EU 역내의 생산 라인을 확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글로벌 1위 배터리 업체인 중국 CATL은 완성차 업체 스텔란티스와 손잡고 유럽 세 번째 배터리 합작 공장을 스페인에 세울 예정이고 4위 CALB 역시 지난해 포르투갈에 배터리 생산 공장을 짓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3위 삼성 SDI 조만간 46파이 배터리 출시입니다. 삼성 SDI가 지난주 금요일이었던 14일 선제적 투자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 2조 원대의 유상증자를 결정했고 19일에 열린 주주총회에서 초격차 기술력 개발로 주주가치를 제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성 SDI가 정기 주주총회에서 배터리 로드맵을 공개하고 주주가치 제고 노력을 다짐했는데요.
특히 올해 차세대 프리미엄 각형 배터리 P7 개발을 완료하고 46파이 배터리를 1분기부터 출시하여 프리미엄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전고체 46파이, LFP 배터리 등 신제품 개발을 위한 투자를 진행해 기술 리더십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유상증자 결정과 관련해서는 안정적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성장시키기 위해 건실한 재무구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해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며 앞으로 다가올 슈퍼사이클에 대비하기 위해 끊임없이 기술을 혁신하고 글로벌 생산 역량을 갖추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술 경쟁력 강화, 매출 및 주주 확대, 코스트 혁신 등의 3대 주요 전략을 제시하며 초격차 기술력을 통해 지속 가능한 친환경 미래사회 구현이라는 비전을 달성하고 이를 통해 주주가치를 제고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최주선 삼성 SDI 사장은 정기 주주총회 후 트럼프 정부와 IRA 관련해 어떻게 소통하는가의 질문에는 자체적으로 워싱턴의 관계자들이 있어 소통하고 있다며 잘 대처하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또한 금융감독원이 삼성 SDI 유상증자를 1호 중점 심사로 선정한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취지의 질문에 유상증자 취지에 대해 금융당국에 잘 설명하도록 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유상증자 소식이 나오면서 삼성 SDI 주가가 52주 신저가를 경신하자 금감원은 삼성 SDI에 대해 주주가치 보호 방안을 심사하기로 했는데요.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 삼성 SDI 유상증자와 관련해 증권 신고서상 투자자가 알아야 할 정보가 충분히 기재돼 있다면 최대한 신속히 투자자금 조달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증권 신고서 심사를 처리하겠다라며 정상적인 기업의 자금 조달이라면 금감원이 적극 지지하겠다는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2위 뉴스. 미국 한국 민감국가 지정, 2차 전지 바이오 협력도 차질 우려입니다. 미국 에너지부가 한국을 민감국가 및 기타 지정국가 목록으로 최종 확정할 경우 2차 전지와 바이오 분야에서도 양국 연구협력에 차질이 불가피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그간 미국 에너지부와 합성생물학, 2차 전지, 핵융합, 원자력 등 4가지 핵심 기술 분야에서 협력을 이어왔는데요. 우리 정부와 미국 에너지부의 구체적인 협력 현황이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정헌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19일 과기부로부터 받은 한국과학기술정보통신 분야 협력 현황 및 계획에 따르면 한미 당국은 올해 하반기 미국 일리노이에서 한미 컨퍼런스를 열 계획인데요. 차세대 2차 전지는 한국과학기술연구원과 미국 에너지부 산하 아르곤 국립연구소가 지난해 5월부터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번 사태가 과기부가 미국과의 R&D를 위해서 예산 투입 비용을 매년 크게 늘려오고 있었던 상황에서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만약 민간국가 명단에 한국이 포함된 채로 다음 달 15일 발효된다면 양국의 협력 규모가 위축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배경인데요. 이 의원은 냉혹한 국제 질서를 모른 채 외교 무능으로 우리 국익을 잃어야 하는 정부는 반성해야 한다며 시급히 범부처 역량을 모아 수습에 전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2차 전지주의 주가는 올해 1분기 바닥을 형성할 것이라는 전망은 계속되고 있는데요. 한병화 유진투자증권 연구원은 올해 들어 유럽과 미국에서 1, 2월 전기차 판매량 숫자가 상승세라며 국내 2차 전지 업체들이 올해 2분기 turnaround를 예상한다면 주가는 1분기가 저점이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시장 일각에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폐기 가능성에 대비해 미리 수요가 앞당겨져 지표가 개선됐다는 의견이 제기되는 가운데 한병화 연구원은 IRA가 축소 폐지되더라도 전기차 시장 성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는 과거 전례를 보면 미국은 구매자 보조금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국가가 아니다라면서 구매 보조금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시장이었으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뒤인 작년 11월과 12월에 전기차 구매가 크게 늘어야 했지만 그렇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미국 소비자들은 살만한 차가 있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며 전기차 구매 보조금이 사라진다고 하면 미국 전기차 시장 성장 속도가 둔화될 수 있어도 전체적으로 큰 그림에서 꺾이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무엇보다 미국과 유럽이 대중무역 장벽을 높이면서 한국이 반사 수혜를 입을 것이란 점에 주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1위 SK온, 일본 닛산의 전기차 100만 대분 배터리 공급 약 15조 원 규모입니다. SK온이 일본 완성차 업체인 닛산에 약 15조 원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합니다. SK온이 일본 완성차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SK온은 19일 닛산과 배터리 공급 계약을 맺었다고 발표하면서 2028년부터 2033년까지 6년간 총 99.4기가와트시 규모의 배터리를 공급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중형급 전기차 약 100만 대에 탑재할 수 있는 물량인데요. 구체적인 계약 금액은 공개하지 않았으나 업계에서는 공급량을 감안하면 15조 원이 넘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SK온이 공급하는 배터리는 고성능 하이니켈 파우치셀로 생산은 북미 지역에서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이번 계약 물량은 닛산이 미국 미시시피주 캔톤 공장에서 생산할 예정인 북미 시장용 차세대 전기차 4종에 탑재됩니다. SK이노베이션이 최근 전기차 배터리 사업의 실적 부진이 계속되는 가운데 최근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로부터 신용등급 강등 통보까지 받았습니다. 무디스는 지난 15일 SK이노베이션의 신용등급을 투자 적격 등급인 Baa3에서 투자 부적격 등급인 BA1으로 하향했습니다. 손실 위험이 높아 투자를 해서는 안 되는 회사라고 평가한 것인데요. 해외 시장에서 채권 발행이 어려워진 데다 국내 신평사의 신용등급마저 하향 조정될 가능성이 커서 재무 부담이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는 점도 체크해 보시죠. 배터리주 주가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